여러분, 지금 미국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새 연준 의장으로 케빈 워시가 지목됐다는 소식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연준 의장은 단순한 자리 하나가 아닙니다. 미국 기준금리 방향, 달러 가치, 글로벌 자금 흐름을 결정하는 핵심 자리입니다. 그리고 자금의 방향이 바뀌면 결국 주식시장의 판도도 바뀝니다. 케빈 워시는 과거 연준 이사 출신이고 금융위기 당시 통화정책 핵심 라인에 있었던 인물입니다. 시장에서는 그를 비교적 매파적 성향으로 평가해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흐름을 보면 단순 긴축 인물이 아니라 인플레이션을 통제하면서도 성장 모멘텀을 살릴 수 있는 균형론자로 보는 시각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이게 시장을 흔들고 있냐면 지금 투자자들의 관심사는 하나입니다. 금리는 언제 내려가느냐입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먼저 대출 부담이 줄어듭니다. 기업 이자 비용이 감소합니다. 그리고 미래 이익의 현재 가치가 올라갑니다. 결국 자산 가격은 상승 압력을 받습니다. 그래서 연준 의장 인선 뉴스 하나에도 미국 국채 금리가 움직이고 달러가 흔들리고 나스닥 선물이 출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연준이 완화 기조로 선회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건 성장주일까요? 아닙니다. 항상 1번 타자는 금융주입니다. 왜냐하면 금리 인하 국면에서는 대출 수요가 늘어나고 채권 평가손이 줄어들고 자본시장 활동이 살아납니다. 실제로 과거 금리 전환 구간에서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같은 대형 금융주들은 지수보다 먼저 움직였습니다. 이건 뉴스가 아니라 역사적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축이 있습니다. AI와 데이터 인프라입니다. 지금 미국 경제에서 데이터 센터 전력 사용 비중은 계속 증가하고 있고 AI 관련 설비 투자는 빅테크 기업들의 핵심 전략이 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은 단순 테마주가 아니라 기업들의 생산성 구조를 바꾸는 핵심 인프라 기업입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이들의 설비 투자 부담은 줄어들고 valuation은 다시 확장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작년에도 AI는 끝났다는 뉴스가 나왔지만 실적에 증명하니까 다시 올라왔습니다. 결국 주가는 감정이 아니라 이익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축은 달러입니다. 만약 새 연준 체제가 완화 기조로 간다면 달러는 약세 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달러가 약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글로벌 자금이 위험 자산으로 이동합니다. 신흥국 자금 유입이 늘고 원자재 가격이 반등하고 자산 운용사, 글로벌 ETF 운용사들이 수혜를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구조에서 진짜 주목해야 할 종목의 정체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첫째, 미국 대형 금융주. 둘째, AI 인프라 핵심 기업. 셋째, 글로벌 자금 흐름을 쥐고 있는 자산 운용사. 단순히 금리 내리면 다 오른다가 아닙니다. 정책 변화가 실적 증가로 연결되는 기업이 어디냐가 핵심입니다. 시장은 항상 헤드라인에 흔들립니다. 하지만 돈은 구조로 움직입니다. 케빈 워시 지목 뉴스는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는 그 이후에 벌어질 통화 정책 방향과 자금 흐름의 재배치입니다. 지금은 공포에 흔들릴 때가 아니라 어느 산업이 정책 변화의 수혜를 직접 받는지 냉정하게 봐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연준 의장 교체 가능성은 금리 전환 기대를 키우고 금리 전환은 금융주를 움직이고 유동성 확대는 AI와 글로벌 자산시장을 자극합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면 단순 테마 추격이 아니라 판이 바뀌는 구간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알기 힘든 핵심 산업 그리고 핵심 기업 계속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남겨주세요.